사생팬이 오셨네요. 네. <laughs> 네, 환영합니다.
하나, 둘, 셋.
안녕하세요, 지오디입니다.
안녕하세요, 지오디입니다.
반갑습니다.
예, 손도 흔들어 주시고. 네. 자, 사인.
어, 먼저 어, 제가 마이크를 좀 잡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오늘 오전에 어, 기사가 나와서 많은 분들에게 좀 어, 심려를 끼쳐드린 점 너무 죄송하게 생각하고 있고요. 어, 좋은 방향으로 잘 진행되고 있으니까 어, 이 좋은 날에 어, 저희 god 공연에 관한 예, 많은 좋은 글과 어, 질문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, 다시 한번 심려 끼쳐드려서 죄송합니다. 네, 잘 부탁드립니다.
네, 아, 손호영 씨 용기 있는 말씀 감사드립니다.